안녕하세요. 캡틴 스나이퍼입니다. 이 캡틴 스나이퍼의 필명도 오늘이 마지막이지 않을까 생각드네요. 제가 이제 본명으로 나올 거예요, 여러분들. 오늘은 제가 보통 시황 올리고 뭐 기법 올리고 그랬죠? 아마 오늘은 안 하려다가 여러분들이 그래도 시황을 기다릴 것 같아서 시황만 하려고 지금 마이크를 잡았거든요, 여러분들. 그 대신 이제 제가 이제 바빠지는데 나중에 여러분들은 유튜브는 더 많이 올라갈 거야. 지금 이거를 말해야 하나 어찌 하나 모르겠는데 말해줄까? <laughs> 여러분들. 제가 이제 방송 출연을 해요, 여러분들. 이제 방송 출연하고 나서 지금 말할까 어찔까 생각 중인데, 방송 출연하는데 출연하면 아마 여러분들한테 많은 자료는 올라갈 수 있겠죠. 근데 이제 이렇고 따로 할 확률은 떨어질 것 같아요, 여러분들. 그거 알고 가시고, 여러분들이 혹시나 기다릴까봐 지금 이렇게 마이크를 잡아봅니다. 전국에 비가 온지 어쩐지는 잘 모르겠지만 여기는 좀 비가 오네요. 이렇게 이야기하면 되나요? 시장 기가 막히죠, 여러분들. 기가 막히죠? 올라갈 때 분명히 여러분들 이때 내가 방송했으니까, 제가 일요일날 방송하니까 이때 방송하니까 이렇게 올라갈 때만 해도 올라갈 때도 제가 올라갈 때 비중 축소를 할 때 여러분들 생각 될 거 아니야. 뭔 소리야? 비중 축소는 개코형의 비중 축소야. 내려 뭐야 계속 가고만. 근데 그 말을 안 들어갖고 시장 죽어버렸죠, 여러분들. 이게 여러분들 이렇고 죽을지는 나도 몰라. 여러분들 이해되셔요? 글지만 올라가면 내려올지는 알아. 반대로 내려오면 지금 또 하나 이야기해줘. 내려오면 지금 구간 또 올라갈 겁니다. 올라가면 또 이것도 안 가. 그대로 못 가, 여러분들. 그러니까 큰 흐름은 여전히 가는 장. 여전히 가는 장 유지된다. 여러분들 이해되셨죠? 큰 흐름은 여전히 가는 장이다. 그것도 유지되고 지금 구간 어째요? 결론은 지금 올라가니까 흔들리고 올라가니까 흔들리고 내려오면 저점 깨졌다고 겁먹지 말고 올라갑니다. 또 큰 흐름은 결론은 이루어된 상태에서는 어떻게 보면 돼? 시장은 가두리장 박스 구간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제가 이야기했지만 이번에 최근장 뉴스 보면 인플레이션 이야기 많이 나오죠, 여러분들. 이건 당연한 거예요, 여러분들. 이미 여러분들 그런 말 있잖아. 내 월급 빼놓고는 다 올랐다 가잖아, 여러분들. 곡물, 뭐 어찐 것들 뭐 다 올랐잖아. 유가, 금가, 은가, 뭐 구리 안 오른 게 어디 있어. 이거 당연히 인플레이션 있을 수밖에 없죠, 여러분들. 이미 알고 있어야지. 이건 당연한 거야. 당연한 건데 이제 시장이 조정 줄 때 되면 그런 게 나오는 거야, 여러분들. 이번에 또 이제 미국 시장은 어저께 어찌됐든 또 반등 줬죠. 미국 시장을 봤을 때는 여러분들 아무 일 없잖아. 이렇게 나스닥만 안 좋지, 여러분들. 나스닥만 지금 안 좋고 반도체만 안 좋을 뿐이지 다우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아무 이상 없잖아. 맞나요? 아무 이상 없이 올라오고 있잖아요, 여러분들. 내려오니까 뜨는 거잖아요, 여러분들. 이해되셨죠? 이게 니케이 같은 경우는 지금 뭐예요? 안 좋으니까 빠지잖아요, 여러분들. 맞죠? 지금 맑게 이해되셨죠, 여러분들? 그런 부분을 좀 생각하시면서 시장을 바라보셔라, 여러분들. 그것도 알고 가시고, 제가 최근에 막 종목도 주고 그랬잖아, 여러분들. 근데 제가 이제 방송 출연을 하기 때문에 종목을 이렇고 줄지 안 줄지를 모르겠어요, 여러분들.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하고 동시에 줘야 하는데 내가 방송 출연이 지금 다음 주 화요일로 잡혔는데 화요일날 방송 출연해갖고 뭔 이야기 했을 때 물론 이 종목이 다 출연 안 하겠지만 내가 이 종목이 나갈 수도 있지, 이 종에서 나갈 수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한테 줘야 할지 말아야 할지 어찌 할지 모르는 거야. 그러니까 예전에 여러분들 내가 종목 추천 줬을 때가 내가 그냥 준 게 아니야, 여러분. 다 괜찮은 기업을 준 거야. 예를 들까? 이번 주 건 따도 불고 저번 주 것만 봐도 여러분들, 저번 주 것만 봐도 여러분들 시장은 안 좋았는데 저번 주 거 보면 CJ 제당이나 여러분들 봐봐. 시장은 분명히 조정 줬잖아. 근데 올라갔잖아, 여러분들. 맞나요? 현대산업은 조정 줬지만 이것도 화요일가는 올라갔다 빠졌잖아요, 여러분들. 됐나요? 이해되셔요? 뭔 말인지? 그리고 내려올 때 샀으면 먹고 여러분들 이것도 마찬가지 올라갔다 빠졌잖아. 현대그리프트도 마찬가지. 오히려 고점을 넘어갔네. 시장은 급락했는데. 이해되셨죠? 현대글로비스 같은 조정 종목을 줬잖아요, 여러분들. 이거는 괜찮은 거야. 이미 조정 종목을 줬기 때문에 야는 상관없는 거다, 여러분들. 이것도 마찬가지. 한솔테크도 여러분들 어째요? 월요일날 갭상승했다가 죽였다가 다시 올라갔다 빠진 거잖아요, 여러분들. 맑게 알아먹죠. 현대해상도 마찬가지. 여러분들이 올라갔다가 어쩌고저쩌고 하고 저점 매수했으면 또 팔기를 다시 줬잖아. 봐봐. 이게 월요일이잖아. 올 화요일이잖아. 이 고점을 넘어갔잖아요, 여러분들. 여러분한테 맨날 이야기할 때 분할 매수 어쩌고 그리고 이거 SK3님은 SPC3님은 이거 삼립 이거 빵이잖아, 여러분들. 이것도 이거는 더 대박이죠, 여러분들. 월, 화, 수, 목, 금. 금요일만 조정 잡고 계속 급등, 여러분들.
됐나요, 여러분들? 근데 이런 종목을 줘도 여러분들 댓글은 맨날 이야기하지만 단 사람 한다고 안 단 사람 안 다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여러분들 <laughs> 이런 종목을 줘봤자 의미가 없는 거잖아. 됐죠? 남해약도 결론은 월요일날 급등했다가 빠진 주식이에요, 여러분들. SM은 오히려 고점을 넘어간 주식이고, 이런 주식만 여러분한테 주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것도 마찬가지. 올라갔다 흘러냈지만 이것도 마찬가지 살아있는 주식. 야도 분할로 샀다면 먹고 팔 수 있는 기회. 급등주는 그렇게 해야 하니까 여러분들. 등등등 등등등 여러분들 이번 주 종목을 줘야 하는지 어쩐지를 모르겠다. 그러니까 잘하지 평상시 때. 근데 평상시 때 잘하면 같이 주는 거지. 내가 막말로 유튜브 할 때 뭐 바란 거 없이 한다겠잖아. 근데 내가 이제 방송 출연하고 하면 여러분한테 좋은 점이 있겠지. 여러분들이 혼자 하기 못한 사람들은 이제 나한테 가입할 수 있겠지. 등등등 있겠죠, 여러분들. 왜? 실력은 뛰어나, 여러분들. 그리고 나는 맨날 이야기하지만 내가 여러분한테 그런 말을 하죠. 성동열이가 아무리 잘 던져봤자 필요 없고 이종범 선수가 아무리 잘 쳐봤자 필요 없는 거야. 여러분들이 잘해야 하잖아. 주식도 마찬가지야. 잘한 사람이 가르친 건 맞고 잘한 사람이 좋은 건 맞아. 근데 그 잘한 사람이 잘한다 해서 여러분들이 잘하진 않아. 여러분 계좌가 아무 상관없어. 나는 그 모토야. 나는 회원들한테도 뭐든지 마찬가지야. 파생을 리딩할 때도 마찬가지. 내 계좌는 아무 필요 없다. 여러분 계좌가 중요하다. 왜? 나는 전문가 한 이유가 뭐예요? 개인분들도 전문가 방송 듣고 벌 수 있다를 보여주기 위해서 전문가를 활동했어. 이제 그것을 이제 음지에서 장지로 나오면서 더 많은 사람들을 살려주려고 지금 TV 방송에 나오는데, 아무튼 뭐라고 <laughs> 말은 지금 못하겠고 일단 방송 출연한 다음에 이제 이야기해 줄 테니까. 이 캡틴 스나이퍼는 오늘이 마지막인 게, 원래 캡틴 스나이퍼 하려 했더니 필명이 안 돼갖고, 필명 할 수 있었는데 그냥 이름으로 하기로 했으니까 아무튼 그렇게 하시면 되겠고, 그 대신 많은 자료들은 더 올라갈 수 있겠죠. 방송 출연한 것도 올릴 수도 있고 하니까. 그러니까 종목은 지금 어찔란가 모르겠어. 그 대신 오늘 마지막으로 줄 수도 있고, 이제 이렇게 모르겠어. 줄지 어찔지를 장담 못하겠어. 여러분들이 짠한 생각 들고 여러분들이 하려는 노력만 보인다면 종목 나는 무료로 줘볼 수 있어. 이해되셨죠? 왜? 이게 왜 그냐면 먼저 선침해하고 뭐 이런 댄스 할까 그러는데 그런 거 없잖아. 뭐 하루 이틀 사이 뭐가 얼마나 달라지겠어, 여러분들. 그리고 오른 종목을 추천 안 하면 되니까 내가. 그러니까 이번 보여줄 테니까 댓글 문화 다시 한번 보겠어, 여러분들. 삼성물산 한라홀딩스, 한솔제지, 스카이라이프, SM 또 추천하네 여러분들. 참 좋은 여행 여러분들, 여행주들 좋죠 여러분들. 니드골프, 한양 ENG, 골프존, 콜패션 여러분들, 인피니헬스케어, 이스트소프트 등등등 여러분들한테 일단 준 겁니다 여러분들. 원래는 안 줄라 했으나 마음이 약하니까 그래도 기존에 저를 어찌됐든 댓글 단 사람도 있기 때문에 그분들 위해서 준 거고, 그냥 눈팅만 한 사람들한테 생각하면 주고 싶은 마음이 없는 거죠 여러분들. 그거 생각하시면서 보시면 되겠고, 여러분들 시장은 다시 한번 설명하지만 시장 어쩐다고? 가두리장은 와버렸어. 그 대신 큰 흐름은 절대 안 죽어. 됐죠? 그 대신 여러분들한테 내가 그걸 계속 강조하고 있죠. 지금 이야기한 거 아니죠? 이것도 방송 가서 이야기할 수 있어. 194.70에서 여러분들 400포인트 이상, 448, 2배 이상 올라온 시장이 여기서 또 2배 간다? 그렇게 생각하지 말라고 여러분들. 이게 시장이 가기는 가는데 실전 장세로 가지만 유동성 장세에 더 가는 거야 여러분들. 말뜻 알아먹죠? 그리고 내가 이제 방송 출연하면 이렇게 일요일마다 이렇게 했던 따로 방송은 안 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 이제 구독 그거 꼭 해야겠죠 여러분들. 그래야지 언제든지 내 시황방송 듣고 싶으면 내가 할 수 있지 여러분들. 내가 언제든 튀어나와갖고 할 수 있으니까 따로 인자 이렇게 안 한다는 소리야 여러분한테 시간 내서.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들이 아 일요일마다 했지 아닐 수 있어. 내가 화요일 방송에서 시황이 나가버리면 그게 시황이잖아 여러분들. 맞죠? 그리고 방송 출연은 어떻게 할지 모르고 그렇게 될 수 있고, 내가 지금 방송 출연하는 거 쪽 사이트에서도 내가 또 이야기할 수도 있고 여러분들. 그러니까 유튜브는 더 활성될 거야. 활성화 될 건데 지금 이제 따로 시간 내서 이런 행동은 안 할 수 있다는 거야 여러분들. 그것도 알고 가 여러분들. 이해되셨죠? 이게 구독을 해야만이, 구독해갖고 구독하고 알람 있죠. 구독 알람을 해야만이 여러분들이 알 수 있을 거야. 그래야지 여러분 내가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르지. 이제 정해진 시간대에 하는 게 아니니까 여러분들. 예, 오늘은 여러분들 원래는 안 하려고 했어요. 내일 모레 나도 화요일이고 방송 중에 첫 방송이라 여러분들 나도 준비할 게 많을 거 아니야. 어떻게 해야 할지도 모르고 나도 안 해봤으니까 여러분들. 아무튼 그래도 처음에는 거시기할지 몰라도 실력만큼은 뛰어날 거야 여러분들. 근데 그게 종목 방송이라 <laughs> 나하고 체질이 안 맞긴 하는데 아무튼 하라는 대로 일단 해봐야죠 여러분들.
됐죠? 오늘은 간단하게 이렇게 마무리할까 합니다. 시장은 내려오면 또 뜬다. 이해되셨죠? 내가 그 말을 이야기했는가 어쨌는가 모르는데 여러분들 저번에 이야기할 때 여러분들 시장 이야기할 때 내 그거 이야기했는가 유튜브에 이야기했는가 어찌 모르는데 이게 1, 2, 3, 4, 5로 올라갔잖아요, 여러분들. 맞죠? 이게 이제 1이잖아. 맞죠? 근데 대부분 사람들이 파동 모르는 이유가 이게 여러분들 목표치만큼 빠진 하락 N이잖아. 내가 이거를 어째 문호쿠라 이야기하잖아. 근데 이게 모여서 파동이 된 거야. 이게 1, 이게 2, 이게 3, 이게 4, 이게 더 빠져도 5 파동이야. 여러분들 이해되셔요? 이게 시장이 더 빠져도 뜬다 소리가 그거고 어쩌고저쩌고 이야기가 있어, 여러분들. 등등등 등등등 등등등. 맑게 알아먹어요. 그걸 좀 알았으면 합니다, 여러분들. 이게 대부분 사람들이 주식할 때 보면 이 정도 올라가면 팔거든? 팔아도 돼. 근데 단기적으로 눌렸다 또 간다고 이런 식으로. 이것도 마찬가지야. 이렇게 빠지면 다 끝났다고 생각하는데 아니다고 여러분들. 파동으로 빠지면 들어주고 또 빠져 여러분들. 보면 내가 맨날 알렸지만 여기가 고점이야. 맞죠? 반도 좋네. 여기가 고점이야. 봐봐. 여기보다 고점이 낮아지죠. 봐봐. 여기서는 고점이 어째 계속 높아졌어 안 높아졌어 여러분들. 올라갈 때는. 그런 기본적인 것만 알면 되고 여러분들이 뭔 말인지 몰라도 어째요? 고속도로만 빠져도 여러분 고속도로 쪽으로 해서 어째요? 이탈댕이만 해도 여러분들 어째요? 죽는다고 했잖아. 이해되셔요? 뭔 말인지? 그거 정도는 알고 가야지. 그러면 미국 시장이 상승했기 때문에 내일 갭상승하겠죠. 갭상승 후에 여러분들 잔디 지키고 여기 기었던 자리 지키면서 어저께 저점을 지키면 여러분 좋겠죠. 여러분. 그래야지 모양 만들고 또 반등 나올 거잖아. 반등 나올 때 어째요? 아니다고. 내가 이야기했잖아. 봐봐. 여러분들이 그거를 몰라서 그래. 지금 또 외용군 기법 이야기하고 있네. 봐봐. 올라가고 내려왔는데 이게 하나의 양봉이라 생각하실 때 봐봐. 허리를 침범도 안 하죠? 그러니까 또 올라가잖아요, 여러분들. 올라갈 때 어째요? 가격 조정 안 주잖아. 근데 봐봐. 이거는 여기서부터 올라갔어. 봐봐. 여기 깨버려 안 깨요? 깨죠? 끝났다는 소리야. 그러니까 이렇게 올라갈 때 빠지고 봐봐. 또 빠지고 또 빠지고 한 거잖아. 그러면서 저 저점을 지키잖아. 그러면서 두 다리 만들면서 올라가잖아. 이것만 알아도 여러분들 안 깨지겠다. 거기에 여러분들 올 음으로 바뀌었고 여러분들 올 양이었어도 여러분 주가 바뀌어서 어찌고 저찌고 이야기하고 다 이야기해줬잖아. 그리고 뭐라고 그래? 5월달은 제가 뭐라고 해요? 확률적으로 통계적으로 5월달은 약하다고 이야기했잖아. 됐죠? 오늘 방송은 짧게 굵게 이렇게 이야기하는 걸로 하고 아무튼 유튜브는 많이 올라갈 거다. 여러분들 방송 출연하고 어떤 방송인지 알려줄게요. 뭔지 알려줘? 그건 내 맘이고 <laughs> 아무튼 부끄러우니까 나도 아무튼 하면 되겠고, 오늘이 마지막 캡틴 스나이퍼의 필명으로 쓰는 마지막일 것 같고, 이제 다음부터는 제 이름으로 이야기할 것 같습니다. 아무튼 화이팅 하시고, 부족한 부분 있으면 언제든지 물어보시고, 됐죠? 아무튼 여러분들 유튜브만 본다든가 아무튼 그런 것만 봐도 시장 절대 안 틀리니까 믿고 따르면 돼. 난 시장 안 틀린다니까? 왜 이게 안 틀리냐면 나는 파생으로 이걸 엮고 통계로 엮기 때문에 안 틀린 거다고 여러분들. 거기다가 내 예측이 틀렸어. 우기지 않아 여러분들. 이게 예측이 70%, 여러분들 대응이 30%로 대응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해되셨죠? 근데 만약에 틀릴 수도 있는 거잖아. 틀릴 때 대응하는 거야. 그게 여러분한테 내가 그냥 대응할 수 있는 방법이 올, 양, 주, 음. 이것도 아마 방송에서 이야기할 수 있어. 그것도 생각하시면서 하시면 되겠다. 오늘 마지막 일요일날 이러고 방송하고 하는 것은 마지막일 것 같고, 그 대신 유튜브 자료는 많이 올라갈 것이다. 따로 이런 방송을 안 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그러니까 구독, 알람을 해야만이 내가 어느 때 어떻게 올릴지를 아무도 모르잖아요, 여러분들. 맞죠? 올릴 때 보고 싶으면 주위 사람한테 구독하라고 하고 알람. 이제 시간이 정해지지 않았기 때문에 이제 아무 때나 각기전투야. <laughs> 아무 때나 올라가기 때문에 여러분들 알람을 설정해야만이 될 것입니다. 그동안 유튜브 끝나는 게 아니야, 여러분들. 매주 일요일날 여러분들을 정기적으로 내가 여러분들한테 시황과 기법 설명했던 것을 안 한다는 소리 하는 거야. 그 대신 그 시황 부분은 방송이든 어디서든 할 거니까 걱정하지 마셔라. 됐죠? 갑자기 유튜브 끝나니까 뭐 찍어주고, 그리고 종목도 이렇고 줄지 안 줄지 그거를 내가 장담 못 하겠다. 왜 그러냐면 나도 이제 회사에 속해 있기 때문에 그 회사하고 이야기를 해야 하잖아. 마음대로 내 마음대로 줄 수 있는 게 아니잖아. 물어봐야지. 이렇게 해도 돼요? 라고 했을 때 괜찮아요 하면 줄 것이고, 그러면 안 되는데요? 그럼 못 주지. 그전에는 내 맘이니까 줬었고, 원래 뭐에 소속돼 있으면 해주고 싶어도 못 해주는 게 제한적인 게 많이 있는 거야, 여러분들. 그러니까 내가 예전에 그랬잖아. 좀 있을 때 잘하시라고. 근데 아무튼 오늘 마지막 방송이기 때문에 드렸으니까 잘 하셔갖고. 근데 저도 모르죠. 그러니까 내 옛날부터 이야기했잖아. 댓글 달고 뭐 어쩌고저쩌고 하고 맨날 이야기했죠, 여러분들. 마지막 방송까지도 어쩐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아무튼 이제 매주 일요일날 방송은 안 하니까 이런 식으로는 따로 안 하니까 기다리지 마시고, 이미 주중에 이런 방송이든 또 뭐예요, TV 방송이든 나갈 수 있으니까 그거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주도 화이팅 하시고, 나는 할 일이 많아서 이만 방송을 마무리할까 합니다. 계속 유튜브는 계속 해. 걱정하지 마셔요. 그리고 실력이 안 되고 하면 그냥 나한테 와서 돈 벌어라. 됐죠? 실력 짱이다. 거기다가 아무튼 나머지는 그런 걸로 하고 괜히 홍보한 게 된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